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김원열입니다. 지난 시간에 우리가 구동존이를 다뤘습니다. 오늘은 흑묘백묘를 살펴보죠. 흑묘백묘는 글자를 보면 흑은 검을 흑자, 묘는 고양이 묘자, 백은 흰 백자, 묘는 고양이 묘자. 그래서 이거를 흑묘백묘를 글자 그대로 풀이하면 흑묘, 검은 고양이, 그리고 백묘, 흰 고양이. 그러니까 검은 고양이, 흰 고양이. 여러분 흑묘백묘라고 어, 들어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, 이건 중국이 어, 국내 문제를 해결하고 어, 특히나 민생의 문제, 에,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등소평이라고, 어, 중국어로는 덩샤오핑이 되는데, 이 등소평이 내세운 겁니다. 그래서 이미 천구백육십이 년도에 이런 식의 표현을 했었죠. 어, 원래는 어, 황묘, 흑묘라 그래서 누런 고양이와 검은 고양이라는 표현을 썼는데, 그 고양이의 색깔이 어떻든 간에 음, 바로 쥐를 잘 잡는 것이 중요하다. 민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한 거죠. 이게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해서 이제 사람들이 에, 황묘, 흑묘를 흑묘, 백묘라고 아주 선명하게 대비되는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. 어, 말하자면 이런 거죠. 우리말에도 꿩 잡는 게 매라고, 어, 이 꿩을 잡는 데 있어서 매만큼 잘 잡는 것이 없듯이, 고양이라고 해도 쥐를 잘 잡는 고양이가 있고 어, 못 잡는 고양이가 있는데, 예, 쥐, 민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그것이 색깔이 중요한 게 아니다. 아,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. 그러니까 어, 중국의 낙후된 그 생산력을 향상시켜서 바로 어, 인민들이 먹고 살 수 있게 해야 한다라는 건데, 철학적으로 보면 그 실용적인 에, 철학이고 사상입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는 위정척사를 다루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